됐고, 요 사안 관련해서는 이 사건을, 관련 사건을 오랫동안 취재해왔던 주진우 기자를 저희가 잠시 미니 인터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전화 연결돼 있나요? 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박지만 씨, 비서가 사망을 했는데, 경찰 발표에 따르면은 이분은 이제 비서실에서만 근무를 했지, 개인적으로 뭐 중요한 역할을 한 건 아니다, 이렇게 발표가 됐어요. 어떤 역할을 했던 사람으로 알고 있습니까?
개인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박지만 회장을 10년가량 가장 가까운 데서 보필했고요. 육영재단 폭력 사건에서 가장 중요한 인물 중에 한 명입니다.
그렇군요. 수행비서로 가끔 운전도 하고, 뭐, 문고리 3인방 과도 예전에는 갖고 왔던 걸로 알려졌는데, 맞나요?
그렇습니다. 운전도 하고 수행비서 역할을 했습니다. 문고리 3인방과는 최근이죠. 박근혜 정부 들어서 좀 소원해졌습니다. 아울러 가장 중요한 역할로 가끔 등장하는 정용희 씨하고도 사이가 틀어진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정용희 씨는 박지만 회장의 비서실장 역할을 하는 분이고, 예. 그러니까 박지만 회장 쪽과는 사이가 좀, 박근혜 대통령 쪽과 그리고 박지만 회장 쪽과 사이가 좀 벌어졌군요. 예. 이분이 신동욱 청도 살인 미수 사건 정도로 불리는 재판에서 증인으로 등장을 했었는데 그때 당시는 어떤 증언을 했었습니까?
박지만은 절대 아니다. 박지만이 시킨 게 아니다면서 박지만을 옹호했습니다. 그리고 신동욱이 나쁜 놈이다. 이렇게 얘기했죠.
예. 나쁜 놈이라고 표현했을까요? <laughs> 어쨌든 신동욱 씨 소위 본인을 살인 미수한 거라고 신동욱 씨가 주장을 했는데 그런 게 박지만 회장이 시킨 게 아니라고 하는 박지만 회장 측의 증인이었죠.
나쁜.
네.
네.
그리고 이제 이게 어디로 연결이 되냐면 이 재판이 결국은 발단이 돼가지고 박근혜 대통령 오촌 살인 사건이 벌어졌고 오촌 살인 사건이 벌어진 당일날 경찰 조사에 의하면 사망한 박용철, 박영수 씨 그날 황모 씨가 모 술집에서 3시 술을 마지막으로 마신 걸로 경찰 조서에 나와 있어요. 근데 이 경찰 조서 기록이 맞다고 보십니까?
세 명이서 술을 마셨다고 경찰 기록에 나와 있는 스텝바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존재하지 않는 술집에서 술을 먹은 겁니다.
끝입니까? <laughs> 네, 그러면 존재하지 않는 술집이니까 이제 경찰 조서는 사실이 아닐 거라고 추정하고 있는데, 그리고 이 같이 이걸 확인해 줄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인 황모 씨는 또 라면을 먹다 사망을 하셨죠. 자, 그러면 그 박용철, 박영수 씨가 마지막으로 술집에서 황모 씨하고 술을 마신 게 아니고 그날 실제로 만난 사람은 박지만 회장이었다라고 하는 증언이 있었죠.
네.
그렇게 알고 있는데.
그런 증언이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주과장과의 관련성이 나오는 건데, 만약에 주과장이 밀착 수행 비서고 또 운전도 했다면 사실은 그날 같이 있었을 수도 있고, 그리고 같이 있었는지 없었는지를 증언해 줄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사람이 아니냐, 그런 사람이 사망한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오촌살인 사건이 다시 그 수면 위로 올라오면서 그 사건의 실체를 증언해줄 거의 가장 핵심 당사자였습니다. 주과장은.
자, 그런데 이제 경찰은 심근경색이라고 발표를 했는데 가족들 주장에 의하면 주과장 평소 건강은 어땠답니까?
문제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약을 특별히 심장 관련된 약을 먹었다는 증언도 없었습니다. 아주 가까운 가족은 제가 취재 갔을 때 저한테 화를 내고 쫓아내가지고 제가 듣지는 못했으나 다른 친척들한테 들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박용철, 박영수, 소위 이제 박근혜 대통령 오촌 살인사건 사망의 의혹, 그 배후에 박지만 회장이 연루된 정황이 있다고 보십니까?
정황은 있으나 약간 먼 관계자인 것으로 보입니다.
아, 직접 관여자는 아니다. 그러면 다른 인물이 있다고 보십니까?
네. 점점 사건의 배후는 박지만 회장보다 다른 사람한테 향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제가 연결해서 여쭤볼 게 있는데, 왜냐하면 이 주과장 사망 보도 때, 바빴어요. 저랑 오래 통화를 하고 바빴는데, 근데 당시, 본인 가족도 큰 사고를 당할 뻔한 걸로 알고 있는데,
주과장 사망 사고를, 예, 보도가 나고 제가 취재를 하러 가는 길이었습니다.
보도가 난 날.
길이었는데, 저희 가족한테 가족이 걸어가고 있는 인도로 차도에서 차가 돌진해서 큰 사고가 날 뻔했습니다. 차는 폐차 지경에 이를 정도로 굉장히 크게 훼손됐는데요. 파손됐는데요. 오르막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부주의라고 보기에는 조금 어려웠습니다.
네. 우연이겠죠. 네.
네, 우연이라고 가족들한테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연이라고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네, 주진우 기자였습니다. 그리고 시사인의
예, 김은지였습니다.